앞으로는 지퍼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허리 밴딩이 아주 두껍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이렇게 사선으로 위에도 살짝 이렇게 셔링을 주름을 잡고 있지만 이 밑으로도 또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면서 밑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주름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정말 풍성해 보이는 치마고요. 그리고 면 혼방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빡빡한 그런 느낌보다는 살짝 보들보들하면서 살에 닿았을 때 촉감 또한 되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절개선 부분으로 이렇게 셔링이 조금 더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정말 풍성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치마입니다. 이렇게 티를 안에서 넣어서 입었을 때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여기 허리 밴딩 자체가 아주 두껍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여기에 삼각형으로 지퍼 모양의 끝이 포인트로 또 들어가 있어서 여기도 또 포인트로 보이면서 정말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뒷모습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모습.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포켓이 또 들어가 있어서요. 아주 편안하게 활용성까지 생각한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색상은 제가 입고 있는 초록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검정 색상으로 상세컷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절개선 들어가면서 이쪽으로 주름 한번, 위에서 주름 한번 잡고 있어서 정말 풍성해 보이는 효과 있고요. 면 혼방이기 때문에 너무 빡빡하지 않으면서 부들부들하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허리 밴딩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굵게 들어가 있고 여기 지퍼 끝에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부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 초록 색상, 정말 쨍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검정 색상입니다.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정말 얇고 보들보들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풍성한 느낌으로 정말 예쁘게 드레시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얘는 밴딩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티를 안에 넣어서 입는 것이 훨씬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치마이고요. 티를 꼭 안에 넣지 않더라도 살짝 짧은 티나 자켓 같은 거 같이 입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요. 여기다가 이런 바람막이 자켓 같은 것도 같이 걸치시더라도 한여름에 장마철 같은 때는 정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저희 바람막이 자켓 화이트도 다 새로 나와 있고요. 뒷주머니가 살짝 들어가 있는 옷. 정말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입었을 때 깔끔한 스타일로 나온 옷입니다. 얘를 이 치마랑 같이 입으면 또 갖고 다니면서 여행 시에 장마철 같은 때는 충분히 같이 활용하기에도 너무나 예쁜 바람막이 자켓입니다.